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 엔잡하고 있는 황회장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어떤 상가를 사들여서 돈을 버는지, 또 어떤 상가가 좋은 상가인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 상가인데, 여기 이제 보시면, 자, 제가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다 뭐냐면, 대충 보이시죠? 네, 이게 다 곰팡이입니다. 네, 요런 상가가 좋은 상가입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지금 다 물 새가지고 있죠? 남들은 요런 상가를 절대 살 수 없습니다. 예, 요런 거는 이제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절대 살 수가 없고, 저처럼 이렇게 틈새 상가로 사서 돈을 버는 사람, 결국은 이제 요거는 싸게 사서 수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리하는 방법이 또 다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상가가 좋은 상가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곰팡이가 엄청나죠. 이런 상가들이 좋은 상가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이런 걸 보고서 이제 엄청 실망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건 쳐다보지도 않지만, 저는 이런 상가가 저걸 곰팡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저거는 정말 돈 되는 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거는 정말 곰팡이가 아니고 아름다운 꽃입니다. 저런 게 있으니까 싸게 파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 다 고칠 수 있습니다. 여기 물 새는 거 이런 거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돈이 들죠. 그렇지만 이제 저는 한 20년 동안 이런 걸 해왔기 때문에 이제 싸게 고치는 방법도 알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주 아름다운 상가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상가에 관심을 가지시면 되는 겁니다. 신축 상가나 분양 상가는 필요 없습니다. 이런 상가가 돈 되는 상가예요. 제가 지금 돈이 조금 모자라서 지금 요거 대기했다가 이제 나중에 조금 되면은 살 생각입니다. 너무 멋있는 상가예요. 요런 상가. 저 안쪽까지 지금 다 곰팡이 펴 있죠? 자, 엄청나죠? 다른 사람들은 정말 이거 보면은 진짜 기겁할 겁니다. 정말 좋은 상가입니다. 요런 상가가. 아무튼 나중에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요런 상가들 한번 보시고 요런 상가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